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인적 안전수칙, 밤늦게 혼자 다니지 않기, 골목길보다는 큰 길 이용, 이어폰을 끼지 않고 주변 인식 유지, 이상한 낌새가 보이면 즉시 사람 많은 곳으로 이동, 사회적 대응. 김길태 사건 이후 정부는 정신질환자 관리 시스템을 강화했습니다. 응급입원제도 개선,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 확대, 조기 개입 및 사례관리 강화. 하지만 여전히 사각지대는 존재합니다. 관리와 지원이 끊어지면 또 다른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인식 개선. 정신질환자는 모두 위험하다는 편견은 틀렸습니다. 대부분은 치료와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차별이 아니라 지속적 치료와 관리 시스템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2010년 법원은 김길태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항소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되어 확정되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교도소에 수감 중입니다. 피해자의 가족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왜 하필 우리였을까? 이유 없는 범죄, 그것이 가장 끔찍한 점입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동네, 여러분의 일상은 안전하다고 느껴지시나요? 김길태 같은 사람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방치되고 단절되고 도움받지 못하면서 서서히 위험해집니다. 그의 삶을 막을 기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을 놓친 건 사회 전체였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길태 사건을 통해 본 충동적 범죄와 사회의 맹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